애기야 노래가 사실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듣고 싶어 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좀 잘 안 부르는 노래이기도 하잖아요.
네. 네. 제가 사실 콘서트나 이런 거 할 때도 이 버전 말고 락앤롤 버전으로 했어요.
어, 음, 어, 어,
스타트를 빰빰빠바바밤 빰빠바바바바 하거나 아니면 뭐 신스 사운드로 약간 락 버전으로 하거나.
음, 예,
근데 오늘은 오리지널이잖아요.
그렇죠.
오리지널 버전은 진짜 아마 제 공연 다 다니신 분들 중에 오랜만에 들으셨을 거예요. 제 곡이 이렇게. 네.
네, 어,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얼마나 좀 신경을 썼는지 팬분들이 원하는 걸 처음부터 딱 이렇게 열어주셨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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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아, 구십구 명을 그게 아니라 구십구 명을 분명히 내가 집에 다 보냈는데 이게 어떻게 왔지 싶을 정도로 저기 밖에서 제가 대기했잖아요.
어, 근데 되게, 되게 민망해 하더라고, 중간중간. 어, 어, 네,
단 아버는 뭐 뭐 뭐 이렇게 하면 그때부터 갑자기 한 명이 싹 왔어요.
어,
아유, 안 돼. 오늘만은 안 돼.
어,
보냈어. 그럼 문 열고 노래를 불렀어요.
어,
그런데 갑자기 두 명이 앞에 서 있는 거예요. 오늘은 잘 안 된다니까 이러다가 아, 계속 나타나길래 도저히 안 되겠다.
아,
그래서 막 그냥 내가 내 스스로를 더 업시키자 이래가지고 저기서 뛰고 막 이러고 여기 선풍기 있잖아요.
예, 예, 그,
선풍기 있고 하니까 갑자기 목이 확 마르는 거예요.
어,
노래를 하는데 어? 왜 음이 안 맞지?
어, 어,
이거 큰일 났네? 그래서 조금 당황을 좀 많이 했는데 이 다음 곡은, 곡들은 아주 제가 기깔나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예, 예, 네. 아, 아니 근데 좋았어요. 예, 오히려 좋았어요. 그런 약간 그 좀 쑥스러워하면서 예, 그런 모습들이 저는 오히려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오시면서 한 분 한 분 관객들 보시면서 노래 불렀잖아요.
네.
아, 그 기분이 궁금합니다.
저는 그런 거 있어요. 이제 이 무대 위에서 이렇게 관객분들을 이렇게 바라보는 제 시선도 있고, 그리고 같이 제가 밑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있거든요.
음, 어,
그때 좀 다르긴 해요.
어,
확실히 제가 밑에 있었을 때 뭔가 하나가 되는 듯한 기분에, 그리고 사실 무대에서 이제 저는 마이크를 자주 넘기거든요.
아, 네,
뭐 노래를 까먹어서가 아니라
음,
여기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천천히 이제 적응하게.
네, 네,
네, 노래를 까먹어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부르면 정말 이 공연 안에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되는 기분이거든요.
네,
근데 밑에서 같이 노래 부르지 않아도 이렇게 같이 얼굴 표정들을 하나하나 보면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떤 행복감이 오죠.
음, 음. 아, 그럴 것 같아요. 그게 느껴지더라고요.
네, 네.
예, 밑에서부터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딱 멋있게 들어오셨는데 정말 좋았죠? 네. 가, 자주 내려가 주세요. 예.
어, 네, 저 자주 내려가는 편인데.
예, 예.
저 자주 내려가는 편이죠?
네. 자, 근데.
아니라고?